눈 감고 편안하게 소리만 들어도 되는 건강생활 주치의입니다. 안녕하세요. 뇌신경과 치매를 이십오 년간 연구하고 치료해온 전문의 김지훈입니다. 오늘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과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히 손에 들고 있던 리모컨이나 안경을 찾으려고 온 집안을 헤맨 경험, 혹은 대화 중에 갑자기 어떤 단어가 입안에서만 맴돌고 도무지 튀어나오지 않아 답답했던 경험. 이럴 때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면서 혹시 나도 치매가 아닐까 하는 걱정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 티비에서 나오는 무서운 소식들이 남의 일 같지 않게 느껴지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릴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깜빡하는 것과 치매는 완전히 다릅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힌트를 주었을 때 기억이 되돌아오느냐 아니냐입니다. 단순한 건망증은 서랍 속에 넣어둔 물건을 잠시 못 참는 것과 같아서 어느 서랍에 있다는 힌트만 있으면 금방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매는 그 서랍 자체가 사라져버린 것과 비슷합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듣고 나시면 더 이상 불필요한 걱정으로 밤잠 설치는 일 없이 어떤 것이 정말 위험한 신호인지 확실하게 구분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왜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그토록 중요할까요? 바로 골든타임 때문입니다. 모든 병이 그렇듯 알츠하이머 치매 역시 초기에 발견해서 관리하면 진행 속도를 현저하게 늦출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더 건강하고 총명하게 보낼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벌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고 방치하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면 증상이 나빠지는 속도가 걷잡을 수 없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마음속에 잘 새겨두셨으면 합니다. 이제부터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건망증과 반드시 주의가 필요한 알츠하이머 치매를 구분할 수 있는 오 가지 확실한 방법을 하나씩 차근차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억이 되살아나는가를 살펴보세요. 앞서 말씀드린 힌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동창회에 나갔는데 옛 친구의 이름이 가물가물합니다. 얼굴은 분명히 아는데 이름이 기억 안 나서 진땀을 흘리고 있었죠. 그때 옆에 있던 다른 친구가 "얘, 저기 오호동에서 똑집했잖아" 라고 힌트를 줍니다. 그 순간 "아, 맞다. 철수, 김철수" 하고 이름이 바로 떠오릅니다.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노화로 인한 기억력 저하, 즉 건망증입니다. 뇌에 저장된 정보를 떠내는 속도가 조금 느려진 것뿐이죠.
하지만 치매의 경우는 다릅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오호동에서 떡집 했잖아, 혹은 우리랑 같이 졸업여행 갔었잖아 하고 아무리 구체적인 힌트를 주어도 그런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하며 끝내 기억을 되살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정보 인출의 문제가 아니라 기억 자체가 뇌에 제대로 저장되지 않았거나 사라졌을 가능성이 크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말은 느려져도 어휘력은 유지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젊을 때처럼 말이 빠릿빠릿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집중력이나 주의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조금 어눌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하지만 단순 건망증의 경우엔 말의 속도가 느려질 뿐 사용하는 단어의 수준이나 문장을 만드는 능력 자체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살아온 세월만큼이나 더 깊이 있고 풍부한 어휘를 구사하시죠. 반면 알츠하이머 치매가 진행되면 눈에 띄게 어휘력이 줄어듭니다. 대화 중에 적절한 단어를 찾지 못해서 그거 있잖아, 저거와 같은 대명사를 자주 사용하게 되고 엉뚱한 단어를 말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숟가락이라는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밥 먹는 거 그거 줘와 같이 돌려서 표현하는 일이 잦아지는 것이죠. 이는 언어 능력을 담당하는 뇌 기능이 저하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셋째, 최근에 있었던 일, 즉 단기 기억이 유지되는지 점검해 보세요. 알츠하이머 치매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이 단기 기억 상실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어머님, 아버님께 세 가지 단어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사과, 자동차, 컴퓨터. 자, 이 세 단어를 기억해 보세요. 그리고 한 삼 분 정도 다른 이야기를 하다가 다시 여쭤보면 건망증이 있는 분들은 어디 보자, 과일이 하나 있었는데 와 같이 힌트를 드리면 아, 사과 하고 기억해내십니다. 하지만 치매 환자의 경우엔 세 가지 단어를 모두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제가 단어를 외워보라고 했다는 사실 자체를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건망증의 경우 지난주에 자녀들과 외식했던 사실은 분명히 기억합니다. 다만 그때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 어떤 메뉴를 먹었는지 같은 세부적인 내용이 가물가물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치매의 경우엔 지난주에 외식을 했다는 그 사건 자체를 통째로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외식을 했다고? 전혀 기억이 없는데? 와 같이 말이죠. 이것은 아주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넷째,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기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단순 건망증은 분명 불편합니다. 약 먹는 시간을 깜빡하거나 물건을 어디 뒀는지 몰라 한참 찾게 만드니까요. 하지만 이런 일들이 내 일상 전체를 망가뜨리지는 않습니다. 불편하긴 해도 하던 일은 계속 해낼 수 있죠. 그러나 알츠하이머가 진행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매일 보던 달력인데도 오늘이 며칠인지 무슨 요일인지 자주 헷갈립니다. 수십 년간 해오던 된장찌개 끓이는 순서를 잊어버리거나 세탁기 돌리는 법을 몰라 쩔쩔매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평생 살아온 동네에서 길을 잃거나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찾지 못하는 등 안전을 위협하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능력이 눈에 띄게 떨어진다면 이는 단순한 건망증의 수준을 넘어선 것입니다. 다섯째, 기억력 외에 다른 인지 기능에도 문제가 생겼는지 살펴보세요. 노화로 인한 건망증은 대개 기억력이라는 특정 영역에 국한됩니다. 계산 능력이나 공간 지각 능력, 판단력 등 다른 기능들은 대부분 건강하게 유지되죠. 하지만 치매는 기억력 저하와 함께 다른 여러 인지 기능들이 동시에 나빠지는 종합적인 뇌기능 저하 질환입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시장에서 암산으로 척척하던 계산을 못하게 되거나 주차할 때 차폭이나 거리에 대한 감각이 현저히 떨어지기도 합니다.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을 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져서 별일 아닌 일에 버럭 화를 내는 등 성격 변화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기억력 외에 계산, 공간 감각, 판단력 등 여러 방면에서 문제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저명한 건강 매체인 베리웰 헬스에서도 정상적인 노화와 알츠하이머 치매의 차이를 명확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정상 노화는 가끔 무언가를 잊지만 스스로 기억력 문제를 인지하고 있고 시간이 지나거나 힌트를 얻으면 기억이 회복됩니다. 반면 알츠하이머 치매는 방금 했던 말이나 사건 자체를 기억하지 못하고 본인에게 기억력 문제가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며 시간과 장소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은 어머님, 아버님들의 불필요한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한 정보이지 스스로 나는 치매다, 아니다를 진단하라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만약 오늘 들으신 내용 중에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여러 개 있거나 특히 다음과 같은 위험 신호가 보인다면 절대 망설이지 마셔야 합니다. 이유 없이 집을 나서서 배회하거나 가스불이나 난로를 켜둔 사실을 까맣게 잊는 위험한 상황이 반복될 때, 또는 옷을 입거나 샤워를 하거나 식사를 하는 것처럼 아주 기본적인 생활조차 힘들어지기 시작했다면 이것은 나중에 가봐야지 하고 미룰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 자신을 위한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가장 중요한 약속입니다. 지체 없이 가까운 병원의 전문의나 지역 치매 안심센터를 찾아 정확한 진단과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가 지켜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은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우리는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핵심은 힌트를 통해 기억이 돌아오는지 그리고 기억력 외에 다른 일상생활 능력까지 함께 저하되는지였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어머님, 아버님들의 마음속 불안을 걷어내고 내 몸의 신호를 현명하게 알아차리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에 대한 정보는 미리 알아두는 것만으로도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꼭 필요한 건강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챙겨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아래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두시는 것도 좋은 건강 습관이 될 겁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래야 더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정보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눈 감고 편안하게 소리만 들어도 되는 건강생활 주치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